사람마다 욕망과 욕구와 욕심이 있습니다. 어, 욕구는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하는 그러한 원동력이 됩니다. 음식에 대한 욕구, 또 수면에 대한 욕구, 쉼에 대한 욕구는 우리가 나태하거나 게으르거나 뭐 탐욕적이지 아니라 우리 몸을 건강하기 위한 도구가 됩니다. 근데 거기서 지나치게 될 때 우리는 욕심을 부리게 되고, 욕심이 지나치게 되면 우리는 똑같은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욕심이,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계속 계속 우리는 더 가지려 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 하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어, 다른 이들과의 관계에서 갈등과 분쟁과 어려움이 나-, 일어나게 되며, 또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정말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을 잃어버린 채 우리의 욕심이 이끄는 대로 나아가게 될 때 결국 삶의 잘못된 방향, 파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어, 여러 사람들 앞에 참 이 훌륭하고 탁월한 왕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졌던 이 욕심 때문에 결국 그는 파멸로 나아가게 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아도니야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과의 이 이야기 가운데서 이 다윗과 솔로몬에 대해서 아도니야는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솔로, 이 요압과 아비아달이란 이 군대 장관과 제사장의 지지와 후원을 통해서 그가 스스로 왕의 자리에 올랐고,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이 솔로몬에게 급히 자기의 왕위를 수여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던 이 아도니야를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하게 되자 아도니야는 성막으로 달려가 제단뿔을 잡고 용서를 구하여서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왕으로 즉위한 솔로몬도 차마 형인 아도니야를 죽이지 못하고, 어, 그냥 없던 일로 덮어두고 넘어가게 됩니다. 만약 이렇게 이 넘어가고 용서받았다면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까요? 자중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 올바른 사람의 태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사람들은 종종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도니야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그가 진정으로 죄를 뉘우치거나 돌이키지 않고 그저 위기를 벗어나고자 이 그냥 눈가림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똑같은 문제 앞에서 실수하게 되고 말의 실수, 행동의 실수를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그는 파멸로 치닫게 되게 됩니다. 동생이 왕이 되었고 또 자신의 실수로 인하여서 용서받았다면 응당 자숙하고 조심하는 것이 마땅하고, 그리고 죽다가 살았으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똑같은 실수를 또 저지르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오늘 나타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도니야는 왕자입니다. 이 왕자란 것은 다윗 왕의 후손이죠. 다윗 왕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이 다윗, 이스라엘 나라에 있어서 다윗 왕이라는 이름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이스라엘의 용사들이 다윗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람들이 다윗 왕을 존경하며 지지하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기에 수많은 백성들이 그의 다스림 안에서 평안과 그리고 풍족한 삶을 누렸던 것입니다. 그러하게 다윗 왕은 누구보다도 존경받는 왕이었고 그 자녀들 역시 다윗 왕의 후광을 입어서 높은 자리에 오르고 많은 재산을 가졌으며 존귀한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하게 이러한 후광을 입은 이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되냐면 이 일반적으로 공인으로 행동해야 되죠. 우리나라에서 공인에 대한 잣대가 굉장히 엄-, 엄격하죠. 보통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작은 뭐 범죄라든지 예를 들면 교통법규 어긴다든지 탈세라든지 뭐 그런 일들을, 어, 한다 할지라도 그냥, 어, 뭐 이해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유, 저 사람 왜 저러냐고 넘어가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연예인이든지 아니면 정치인이 되면 엄격한 잣대를 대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를 끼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연예인들이 십오 초 텔레비전에 광고 나오는데 수억을 지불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말 한마디, 눈빛 한마디, 행동 하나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리고 사람들을 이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만큼 파급 효과가 있는 거죠. 다윗 왕의 아들로서 이 아도니야는 그가 하, 그가 하는 말, 그가 하는 행동은 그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그를 따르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를 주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지금도 그를 따르고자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 요압과 아비아달과 그의 측근들은 이 아도니야의 말과 행동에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아도니야가 정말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생각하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생각했다면 조심하고 자중하고 솔로몬을 세워주는 것이 마땅한 거죠. 그래야지만이 건강한 이스라엘, 건강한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부분에서 아도니야는 참 어리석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옵니다. 이 밧세바를 찾아오는 것은 솔로몬에게 직접 나가 부탁하기에는 자기 어린 동생이니까 면도 서지 않고 부끄러우며 또한 자기가 죽을 뻔했던 그러한 어, 속상한 일을 당했기에 이 솔로몬을 향해서 마음이 탐탁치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밧세바를 찾아가서 부탁을 하게 되는데 이 수넴 여자 아비삭을 달라고 말합니다. 이 아마 밧세바가 말하면 솔로몬이 차마 거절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보면 십오 절에 보면 그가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예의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도 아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나를 왕으로 삼으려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아도니야는 지금도 이 원래 왕위는 이 왕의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닙니까? 그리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민심과 사람들의 마음도 내가 왕이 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즉 아버지 다윗이 섬기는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틀어서 결국 솔로몬에게 왕위를 주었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기의 신세의 한탄과 그리고 자기의 상황을 고백하며 결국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왕권을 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어쩔 수 없는 배경 뒤에는 이 왕의 자리가 마땅히 나의 것임을 당신도 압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도니야가 스스로 생각하기를 하고 있는 잘못된 착각이고 잘못된 생각의 방식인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의 자리에 오르기에 합당한 사람이고, 그리고 내가 왕의 자리에 올라서 이스라엘 다스리기에 합당한 능력과 그리고 재력과 외모와 그리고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하게 이스라엘 나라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움직여주고 그리고 나, 나를, 나를 통해서 지지해서 사람들이 다 나를 따라줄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하게 아도니야는 오늘 본문에 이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이 아내 첩 아비삭을 통해서 또 다른 일을 계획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짐작은 뒤에 보면 솔로몬이 지적했던 것처럼 그 당시 가나안 땅 그리고 이스라엘 주변 나라의 풍습이 이런 것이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느 나라를 정복하게 되면 그 정복당한 나라의 왕의 후궁과 첩들을 그 정복한 사람이 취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취하는 것은 뭐냐면 그 땅이 이제 내 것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선포하는 것이 바로 그렇게 후궁과 아내들을 취하는 것이 그 당시 풍습이었습니다. 그러하게 압살롬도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나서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하였던 것은 내가 이제 다윗을 정복하여서 다윗의 모든 나라가 내 것이 되었다라고 만천하에 공표하는 풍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동방 예의주교 유교의 정신으로 자랐던 우리는 그것을 보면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짓을 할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가나안 땅의 풍습이 바로 그러하였기에 이 아도니야는 다윗 왕의 첩이었던 아비삭을 취함으로 명분을 얻고자 했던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 왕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줬는데 그 왕위를 물려주는 과정은 이 이스라엘 만백성 앞에 선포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용사들을 보내어서 기혼샘에서 기름 붓게 한 것입니다. 즉, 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은 다윗의 용사들과 다윗의 최측근들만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 세워졌죠. 그러나 다윗 왕이 죽고 나서는 그 사실을 아는, 아는 사람은 다윗의 신하들밖에 남지 않았죠. 근데 이 상황 가운데서 아도니야가 다윗 왕의 이 첩을 아내를 취하게 되면 마치 다윗 왕의 유산이 아도니야에게 간 것처럼 여겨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아도니야가 그러면 다윗 왕에게 왕위를 이어받을 만한 합당한 사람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도니야가 이 계획을 짜고 또 이 상황을 바꿔나가려는 그러한 모습들은 바로 아도니야가 이 왕위에 대한, 왕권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시도로 말미암아서 아도니야는 죽임을 당하게 되죠. 솔로몬은 여기에 분노하고 자기 어머니 밧세바에게도 분노하고 아도니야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며 결국 처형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왕자였고 이스라엘의 탁월한 그러한 지도자였으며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왕자의 자리까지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왕자의 자리까지만 허락하셨기에 이스라엘을 세우는 자로서 왕자로서의 책임과 그리고 부르심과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였다면 그는 평생 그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평안하게 살았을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존경과 칭찬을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이스라엘 지도자로서 그가 내지 말아야 할 욕심을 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뜻대로 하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것으로 삼으며 그로 말미암아서 내가 내 마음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겠다는 그 욕심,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욕심을 내므로 말미암아서 결국 공동체는 다시금 혼란과 전쟁으로 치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 하나님께서 경고와 말씀을 줍니다. 우린 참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높은 자리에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올라가면 그것을 은혜요, 영광이요, 하나님의 복으로 여기지 않고 더 높은 자리, 더 성공한 자리, 더 인정받는 자리에 우리가 욕심내게 될 때 우리는 그 욕심에 빠져서 죄를 범하게 되고 그 죄, 죄가 우리로 하여금 파멸로 치닫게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많은데 그것에 감사치 못하고 끊임없이 욕심내다 보면 결국 아도니야처럼 죽음과 멸망으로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윗 왕의 아들로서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칭찬받았습니다. 그가 그냥 일반 평민의 모습으로 태어났다면 그만한 칭찬과 인정과 존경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다윗 왕의 아들로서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많은 재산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넉넉하게 살았고 자기 집이 따로 있었으며 그리고 자기 가족을 거느릴 만한 풍족한 밭과 그리고 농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외모도 출중했습니다. 아름다운 외모 그리고 멋진 모습으로 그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셀럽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능력도 출중해서 싸움과 전쟁에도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칠 줄 모르는 욕심, 욕망으로 말미암아서 멸망으로 결국 치달아 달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그로 말미암아 솔로몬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을 내는 건 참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욕심을 내는 것은 내가 가진 이상의 것을 기대하고 바라고 그리고 쟁취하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열심을 내서 섬기고 헌신하고 사랑하는 것은 참 아름답지만 욕심을 내어서 사람들을 조종하고 내 뜻대로 움직이고자 하며 내 마음대로 만들어가고자 하는 것은 위험한 일인 것입니다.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목사인 저도 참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목사인 제가 성도들을 향해서 섬기고 사랑하고 그리고 나누고 베푸는 열심을 내는 것은 참 아름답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이렇게 수고하고 애쓴 다음에 이 교회가, 이 서부광성교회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때 저는 합당한 일들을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욕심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욕심을 내서 교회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교회를 움직이고자 하며 그 모든 존경과 인정과 영광을 나에게로 돌리려고 할 때 결국 목회자는 시험에 빠지게 되고 유혹에 빠지게 되고 죄를 짓게 되며 결국 교회를 분열시키는 그러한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직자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장로님들이 우리가 한 마음으로 모아서 당회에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며 서로 배려하고 서로 존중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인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내 것이라고 생각하게 될 때 교회는 혼란에 빠지게 되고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기 일산에 있는 어느 교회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일산에서 목, 목회를 할 때 일산에 있는 어느 교회가 있는데 큰 교회였습니다. 이 큰 교회가 뭐 우리 교회만한 교회였습니다.
근데 그 교회를 어떻게 지었냐면 한 장로님이 세우셨습니다. 그러니까 한 장로님이 한 몇십억 들어서 교회를 아름답게 지으셨습니다. 근데 그 장로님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교회가 내 돈 들여서 지었으니까 내 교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움직이고자 하는 거죠. 그러니 목사님과도 늘 충돌이 있고, 그러니까 교회 운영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장로님 뜻대로 모든 게 움직이고 모든 것이 결정되고 모든 것이 짜여져야 되니까 목사님 목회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교회가 부흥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늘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은혜 받기가 너무 힘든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가 어려움과 그리고 문제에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그 그쪽 노회에 있는 목사님이 다 똑같이 하는 얘기가 저 교회는 어느 장로님 교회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보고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직분과 그리고 위치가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왕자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고, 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불러주셨습니다. 근데 그 부름을 하나님의 귀한 은혜요 선물이요 사명의 장소라고 여길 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사랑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것들을 세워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거기에서 넘어서서 욕심을 내게 될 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과 배우자를 움직이고 교회를 움직이고 또 일터에서 내 뜻대로 내 밑에 있는 부하 직원들을 움직이고자 할 때 결국 분열과 갈등과 원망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정도면 괜찮은데 어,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우리의 욕심은 죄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죄는 우리로 하여금 파멸과 죽음으로 달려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릇된 욕심, 그릇된 자신에 대한 시선, 다시 말해서 자신에 대한 우상화를 멀리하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숭배하고 나를 그릇되게 사랑하고 나의 것을 자랑하고 모든 것을 내 뜻과 내 소망대로 하려는 시도는 결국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없으며 내가 주인인 삶인 것입니다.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향한 내 뜻과 내 욕망과 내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위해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를 묻고 질문하고 순종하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를 향해서도 내 뜻과 내 바람과 내 소원을 따라서 목사님이 이렇게 해주면 좋겠고 장로님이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 교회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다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순종하고 교회를 어떻게 섬기며 어떻게 교회를 사랑해야 될 것일지를 하나님께 물어보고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참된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또한 일터에서도 내 뜻과 내 욕망을 따라서 일터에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터를 향한 부르심과 사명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서 열심과 성실로 정직과 의로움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욕심이 죄를 낳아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을 가져서 욕심내지 않고 잘못된 것을 욕망하지 않고 내 뜻과 내 생각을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믿음의 열매, 성숙의 열매를 맺어가게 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신 거룩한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우리가 세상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욕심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열심으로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아니라 열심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사명을 성취해 나가는 거룩한 성도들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열왕기상 말씀을 통하여서 자기의 욕심을 끝끝내 버리지 못하였던 아도니야, 그의 그러한 고백과 그의 행동과 그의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는 여전히 자기에게 잘못된 생각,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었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를 지지하고 사랑하고 있으며 그리고 내가 충분히 이스라엘 왕이 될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의, 나를 하여금 이스라엘 왕의 자리를 빼앗아 솔로몬에게 주었다라고 그렇게 한탄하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왕이 될 사람이라는 그러한 잘못된 착각과 망상에 빠져서 그로 말미암아서 그 왕의 자리를 다시금 욕심내었고 다윗의 아내 아비삭을 다시금 취함으로 말미암아 왕의 자리를 다시금 얻고자 계획하고 꾸몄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그는 결국 죽음으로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다윗 왕의 아들로서 사람들부터 존경받고 칭찬받고 사랑받았으며 수많은 재물과 또한 아름다운 외모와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그러한 축복받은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릇된 욕심과 욕망으로 말미암아서 그 모든 축복을 하루아침에 날려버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아름다운 가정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일터를 주시고 그리고 섬길 수 있는 공동체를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더 욕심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가정을 섬기고 그래서 가정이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욕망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정을 우리가 세워나갈 수 있도록 헌신하며 그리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뜻과 내 마음대로 교회가 세워져 나가지 않고 그리고 내 뜻과 내 마음을 충족시킬 만한 그러한 공동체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룩한 주의 성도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터 가운데서도 우리가 욕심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만큼 우리가 열심으로 내고 성실하게 행하며 그리고 의와 정직으로 살아서 우리가 일터 가운데 수고한 열매를 우리가 거둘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열매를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일터에서 하나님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그릇된 생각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욕심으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서 사망에 이르는 어리석은 삶 살지 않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짖습니다. 기도하고 부르짖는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다가가 만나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며 응답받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바라옵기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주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